처음엔 섬이 어색하기만 했던 청춘들이 이젠 제법 섬을 즐길 줄 알게 됐습니다.
이런 거 떼는 거예요? 이런 거?
마주보면 행복하고 뒤돌아보면 문득 그리워질 3박 4일간의 특별한 여정. 고흥 연홍도로 떠난 청춘들, 그 마지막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고즈넉한 연홍도에 또다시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물때가 되자 포대 하나씩 챙겨 들고 바다로 나서는 마을 아낙들과 청춘들. 바로 갯가나 바위 틈에 붙어 사는 우뭇가사리를 캐러 나온 건데요. 우리 청춘들에겐 이름도 생김새도 생소한 우뭇가사리. 일단 녀석들을 구분하는 일부터 난관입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다.
과연 이번엔 제대로 찾은 걸까요?
어머니, 이거 어떻게 확인해? 뭐가 우뭇가사리인지?
좀 이상하잖아요. 여기 부서져 불잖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요. 가루가루. 근데 이 우무는 굉장히 이게 질겨요. 이빨로 씹어도 안 씹어져요.
좀 씹어볼까?
한번 씹어봐요. 안 씹어져.
머리카락 같은데? 머리카락 같아요.
안 씹어져.
아.
네, 이제야 슬슬 감이 오나 봅니다.
어? 이건가?
응, 그것도 돼. 응, 응, 응.
이거 우무 맞아요? 이것도 맞아요?
응. 역시.
어디 어디? 이거?
응.
어. 엄마, 이거 우무는 어디에 좋아요?
응.
어디에?
다이어트 식품에도 좋고, 옛날 배고픈 시절에 그 큰 여기가 됐어.
다이어트식. 아, 배고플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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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인분 나와.
옛날에 1인분 나와요? 1인? 혼자 먹을 거 나와요? 이 정도면? 오, 그럼 꽤 많이 딴 거네요?
예, 그럼 콩물에다 얼음하고 자기 취향에 맞춰서 설탕이나 소금 쳐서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그럼 저 꽤 많이 딴 거예요? 이거?
아이고, 이거 얼마나.
아, 많이 딴?
물 나가지고 할 때는 이만큼씩 많이 썼다.
그렇게요?
잘 하기가 싫으면 말어.
그럼 빨리 더 따야겠네요?
응.
빨리 나도 잡아야겠다.
어느새 허벅지까지 물이 들기 시작하고 한 줌이라도 더 얻기 위해 부지런히 움직이던 그때 덩치 큰 문어 한 마리가 운 좋게 걸려들었습니다.
반지락 껍법을 까먹고 있더라고.
보여주세요.
우와.
어디 어디?
막 먹물 쏘는 거 아니야?
삶아 먹어. 탄내 다 봐.
어디 있어요?
없어, 반지락 근데 없어. 다 까먹었어.
아.
껍질만 있어, 껍질만.
<laughs> 왜 때려?
아,
열심히 일하다 보면 가끔 이런 행운도 있답니다.
오, 물고기 잡았어.
놀래미, 놀래미. 네.
어디서 잡았어요, 이거?
통발 옆에 끼어 있어가지고 아가미 이쪽 누르면은 아무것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가미 눌러가지고 <laughs> 바로 바로 여기다 넣었어요.
옛날에는
네.
먹을 것이 좀 귀했잖아요.
그죠.
요즘은. 먹으면 참 맛있어. 이거 먹어봐요.
또 섬이니까 어때?
먹어봐, 맛있어.
괜찮아?
맛있어.
달짝지근한 물이 나오는데.
바다에 와서 물 먹고 싶으면 이거 참.
단다.
알로에 같은데 약간.
달어. 오빠 몸 좀 달았어.
바다에서 과자를 구할 수 없어서 그런 걸 뜯어서 단맛만 먹고 뱉는다는 게 너무 신선하고 초등학교 때 막 사루비아꽃? 그런 꽃 막 꿀만 먹고 딱 버리는 것처럼 바다에서 그런 게 있어서 너무 신기했어요.
추억이 지나간 자리에 새로운 추억이 쌓여갑니다.
어머, 이거는 너무 좋은 거예요.
날 더울 네.
그러면 내일 점심 때 가지고 갈게.
네.
마을에 가서?
네, 시원하게 해가지고.
네.
아.
얼음 넣고 있어.
얼음 넣고.
시원하게.
얼음 시원해야 시원하지.
어머니 최고네.
청춘들은 이 우뭇가사리가 어떻게 변신할지 궁금하고 또 어머니들은 맛있게 먹이고 싶은 마음인데요. 그래서 내일이 더 기다려집니다. 사실 작고 평범한 이 연홍도를 세상에 알린 건 따로 있습니다. 골목마다 예쁘게 단장된 벽화와 작품을 따라 걸음을 옮기다 보면 연홍도의 진짜 보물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바로 탁 트인 바다를 정원으로 두고 있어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술관이라 불리는 연홍미술관입니다.
여기가 이제 연홍미술관이다. 폐교를 활용해서 만든 미술관인데, 앞에 어때? 미술관 앞이 이렇게 풍경이 좋은데 봤어? <laughs> 저 자체가 그냥 작품이잖아. 그지? 저기는 이제 금당도라고 하는 완도의 섬이야. 미술관 위치가 너무 좋은 게 안에도 작품 있고 밖에도 작품 있고 <laughs> 최고지?
네.
자, 그럼 이제 안으로 한번 미술관 전시실 들어가 볼까?
네.
폐교된 연홍 분교를 활용해 지난 2005년에 설립된 연홍미술관. 섬과 바다를 주제로 한 150여 점의 작품들이 육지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아유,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여기에는 지금 그 전국의 서양화 작가 131명이 지금 현재 미술관 소속에 말하면 회원 작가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여기 걸려있는 작품들은 회원들의 일부 작품입니다.
작품들이 다 연홍도에서 그려진 그림인가요?
아, 꼭 그렇진 않아요.
예.
꼭 그렇지는 않은데 대부분 여기를 오시면은 그 연홍도 주변이나 거금도 주변을 많이 스케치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봐서는 고흥 주변도 많이 스케치를 하세요.
또 여쭤볼 거 있습니다.
예.
가입을 하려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까요?
예. 전공자면 좋은데, 자기가 말하면 이 그룹에 끼겠다 생각하면은, 들어오겠다 생각하면은 저희들 회원들의 전체적인 동의만 되면은 뭐 특별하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예.
관장님, 제가 미술학도입니다, 지금.
예. 아, 그러세요?
네.
그러시구나.
그래서 되게 지금 현재는 조소를 하고 있지만 <laughs> 서양화에도 관심이 있어서 여쭤봤습니다.
아, 지금 그럼 전공은 뭘 하고 있어요? 예. 아, 예. 예. 예.
가입하면 되겠네, 이제.
아, 가입
네.
아, 자격이 되네.
연홍도가 너무 좋아서.
예. 그러면은 조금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제 사회인이 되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네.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낡고 오래된 폐교에서 전국 유일의 섬마을 미술관으로 재탄생한 연홍미술관. 전시실 옆엔 여행객들이 묵을 수 있는 숙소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에어컨도 있어.
예. 숙소도 그러니까 미술관 같은 숙소. 벽에 그림이 말하면 걸려있는.
미술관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는
아, 계속 연속성을 가지고 작은 미술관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보시죠.
섬에 머물며 한 번쯤 지나쳤을 풍경들을 그림으로 마주하니 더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오빠가 많았어? 아까 저기 있었나?
아, 진짜?
섬에 이런 그림들이 전시됐고 이런 미술관이 마련돼 있다는 게 좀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숙박시설도 있으니까 그림 보면서 이렇게 편하게 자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미술계에 진출하게 된다면 꼭 연홍도에서 제 작품이 한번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그 꿈이 이루어질 날이 꼭 올 겁니다. 드디어 연홍도에서의 마지막 날. 오늘 청춘들은 들로 바다로 고생하는 주민들을 위해 조금 특별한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어머님, 저희 고추 따러 왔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어서 뜨거운데 꽃이 따주려고요.
안녕하세요.
아, 좀 도와드리려고 왔는데.
너무 고마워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고추가 익었다 해서 다 익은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이 따면 이렇게 다 이렇게 익은 것만 따야 돼요.
아예 빨간 것만 여기.
예, 빨간 것만.
본격적으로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지 않아도 손이 모자라는데 청춘들이 거들어주니 고된 작업도 일사천리로 진행됩니다.
엄마, 이거 연홍도에서 고추가 원래 많이 나요?
예. 예.
지금
연홍에서 거의 다 고추를 한다고 봐요.
주민들 대부분이 다 고추 농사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올해도 잘 자란 고추는 연홍도 사람들의 자부심이지요.
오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어?
엄청 달아요.
달다고?
응.
고추가?
끝에만 좀 먹어봐요. 이렇게 앙 이렇게 물어가지고.
거짓말 같은데?
달죠?
어? 별로 안 맵네, 생각보다.
그래요. 말했잖아요. 파프리카 맛.
별로 안 맵나?
바로 그때 호준이에게 불호령이 떨어집니다.
오빠!
왜, 뭔 일이야?
왜 이런 거 다 띄었어요?
오빠 잘못한 거야? 아니야.
이거 다 안 익었다고 떼지 말라 했잖아요. <laughs>
오빠 그러면 많이 잘못한 것 같은데?
좀 더 익어서 같이 넣어놔도 돼요.
어떡해?
익은 거하고 같이 넣어도 돼.
네, <laughs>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이미 따버린 거 다시 붙일 수도 없고.
봐봐, 이것도 반반. 반.
그러니까 돌려보고 따야죠.
광주에서 온 미남 가수 문호준입니다. <laughs> 짜리 짜리 짜짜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개인기에 나선 호준이. 그야말로 피로회복제가 따로 없습니다.
짜라라 짜라 짜라 짠짠짠.
그 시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희가 도와드릴 거 없을까요?
재성이와 예빈이도 두 팔 걷어붙이고 어머니들의 일손을 돕기로 했는데요. 바로 무성하게 자란 잡초를 뽑고 화단을 고르게 정리하는 작업.
다른 건 몰라도 몸 쓰는 건 자신 있다는 두 사람. 젊은이 두 명이 투입되니 적막했던 작업 현장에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럼 벗겨줘봐. 김여가 있어가지고 안 뽑아준다.
불러보세요, 학생 아들.
그러면 송대관이 아까 하나 불러볼까요?
송대관을 불든가 뭔 노래?
<laughs> 일단 네 박자.
네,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아, 쿵짝 쿵짝, 아, 쿵짜자 쿵짝. 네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꽃밤에는 아낙네야.
이어서 어머니의 답가가 이어지고 노래 하나로 행복한 시간입니다.
서로 모르니까 다가가기도 약간 불편하고 어색했는데 지금은 같이 어울리면서 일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어머님 분들이랑 훨씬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고 이 생활에 적응해 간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날 오후 이대로 보내긴 아쉬웠는지 학생들을 점심 식사에 초대한 연홍도 안악들. 직접 잡은 바지락이며 우뭇가사리, 연홍도의 명물 순뱅이로 푸짐한 한상이 차려졌는데요.
여기 많이 나온 생선.
꾹꾹 눌러 담은 어머니의 정이 입안 가득 전해집니다.
연홍서 이거 나눠주세요. 바지락국.
먹어요. 아래 반지락 캔 거, 반지락국.
상다리 부러졌네.
그중 인기 메뉴는 우뭇가사리로 만든 우묵콩국.
콩물에다가 최고예요.
엄청 투명한데?
와.
좀 이따 내가 먹으려고 아까면.
이런 데 사람 간식용으로 힘들게 일하고 밭에서 이런 한 그릇 시원하게 얼음 띄워가지고 한 그릇 쑥 마시면 얼마나 맛있고 배도 부르고.
콩국 하나만 더 주세요.
안 먹는다더니.
꿀떡꿀떡 넘어가네.
그지?
우리 손자 손녀들 너무
오늘 이제 몇 자 잘 먹고.
점 찍으셨어?
결혼해가지고 연홍으로 신혼여행 와.
신혼여행 여기로 오라고?
신혼여행.
잔칫날 어머니랑 저랑 춤췄는데 이거.
잔칫날 때.
잔칫날 때.
네, 춤추고.
잘했어, 잘해.
아, 장난이 아닙니다. 한 일주일 동안 라면만 먹다가 집밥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벌써 우무 한 그릇 먹었고 밥도 거의 다 먹고 하고.
여기 음식
진짜 맛있어요.
손지사님은 이거 콩물 좀 먹도 안 했구만 먹었다고 거짓말.
두 그릇, 두 그릇째.
첫날부터 정이 들었는데 감당하기 너무 서운해요. 학생들 앞으로 건강하고 또 이대로만 자라서 훌륭하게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결혼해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생각난디.
어머니들의 따뜻한 정이 두고두고 그리울 것 같습니다.
여기 무침, 청양무침.
섬을 떠나기 전 마을 주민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는 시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이제 가볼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좋은 사람, 좋은 풍경을 만나 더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갑시다. 예.
네.
다음에 또 올게요. 예.
할머니들이 계속 막 손주사위 손주사위 이러면서 공댕이 토닥토닥 이렇게 해주고 그런 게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연홍도 하면 되게 여유롭고 뭐 다른 풍경도 좋고 그렇지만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어머니들의 정이 아닐까 싶어요.
아름다운 밤바다, 연홍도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정말 또 다시 찾고 싶은 연홍도였어요.
아쉬운 것 같아요. 내가 여기서 지낼 날이 며칠 남았구나, 몇 시간 남았구나. 이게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정말 섭섭하고 아쉽더라고요.
같이 왔던 친구 오빠들하고 다시 다른 데로 가도 재밌지 않을까. 또 재성이 오빠가 요리해주고 <laughs> 다른 오빠들하고 장난들 치고 되게 좋은 경험이었기 때문에 다른 섬에 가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커요.
하나, 둘, 셋.
언제나 머물고 싶은 즐거운 연홍도였습니다. 친구 좋아하고 여행 좋아하는 청춘들에게 섬에서 보낸 3박 4일은 꿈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아마 연홍도에서의 기억은 평범했던 일상을 풍요롭게 하는 큰 힘이 되겠지요.